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좋은데 오늘?
좋아, 좋아.
오늘은 딱딱 맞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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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한번 맞춰볼까요?
어.
하나, 둘, 셋.
50, 50이 <laughs> 아니고.
50일! 50대.
다시, 시작. 50대 아재들의 60일간의 세계 여행.
50대 아재들의 60일간의 세계여행! 아이, 참. 이렇게 안 맞추려고 해도 잘 안 맞춰지겠다, 진짜.
그러니까, 이거 50대 아재들의 한계야.
아이, 아이, 하여튼 보시는 분들에게 좀 민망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나이가 그런 것을. 어떻게 또 오늘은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루가 시작됐고, 네.
왜 오늘 왜 아침 안 드셨어요?
아, 오늘은 좀, 원래 아침을 안 먹는 사람이에요, 제가.
아,
네, 그래서 아침을 안 먹다가 먹으니까 조금 과하다 싶은 생각도 좀 있었어요.
음,
하루 두 끼랑 한 끼만 먹던 사람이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으니.
음, 그렇군요.
음,
나는 뭐 맛있게 잘 먹었고
네.
그래요. 뭐 하여튼 뭐 속이 불편하거나 그래서 안 먹은 건 아니네요.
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예, 하여튼 음, 음.
좀 더 여유롭게 늘어지고 싶었고, 그렇습니다.
오늘 뭐 자전거 여행 예,
네, 어제 자전거를 빌리러 갔는데, 아, 다 나갔다고.
음,
그래가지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제 그 가게 주인과 프리토킹을 했잖아.
음, 예. 아, 됐어요.
아, 어, 다 나갔어.
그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리얼리?
예,
그랬지, 내가.
예.
<laughs> 그러니까, 리얼리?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고 말 안 하고 나와버렸어, 이제.
생각고.
쌩까고. 이제 나오면서 이제 예약을 하고 나왔죠.
아,
오늘 10시에 가겠다. 그래서 지금 녹화 끝나자마자, 촬영 끝나자마자 바로 가서 예약, 오늘은 자전거를 예약을 해서 타려고 했는데, 오늘 손님 들어오시잖아.
음, 음.
아, 좋은 데 놀러 가야지. 재밌게.
그럴 거야?
어.
정말?
아, 그럼, 당연하지.
예. 좋아, 좋아. 알았어.
그러니까 10시까지 가서, 거기가 10시 오픈이거든요. 10시까지 가서, Reservation 한 거 내가 취소하겠다.
음,
미안하다. 정중히 사과하고, 그리고, 그러나 나는 자전거를 타고 싶다라는 말은 꼭 얘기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내가 외국 사람들하고 영화, 저기, 의사소통할 때 좀 뭔가 이상한 점 못 느꼈어요?
아, 이상한 점이 뭐 한두 가지인가?
그냥 뭐, 한국말을 하잖아.
어, 한국말을 하는데 알아들어.
응, 알아듣고. 응.
난, 예.
여기요, 여기요.
난 큰모님이 영어 쓰는 거를 거의 못 봐.
난 유창하게 한국말도 안 되니까.
어, <laughs> 여기요 그런데 와.
응, 응, 응.
어, 그 또 뭐 있었지?
뭐, 뭐 이거 뭐예요? 뭐 응.
어, 그치.
피클 주세요?
어, 피클 주세요. 그랬더니 케찹이 왔어.
응. 아니 저기 핫소스 핫소스.
어, 핫소스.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얘가 뭔가 저기 개운한 걸 원하는구나 그걸 안 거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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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피클 그냥 이렇게 이 억양으로 억양과 표정으로 대충 얘기하면서 얘기하면 피클은 없었던 거지.
어, 그치. 그치. 피클이 없었던 거야. 아, 피클이 없으니까 미안한 마음으로 이제 핫소스를 갖다 준 거지.
그래도 핫소스는 주잖아. 음.
아유, 예.
하여튼 나는 참 이 추잡한 영어를 하지. 어.
추잡하지 않습니다. 전혀 추잡하지 않고, 어, 아, 한글의 세계화.
한글을 유창하게 하는데 때로는 알아듣는다는 것. 예.
아, 좋습니다.
나도 그 어디서 그런 걸 배웠는지 모르겠어.
예. 나는 말 한마디 건네기 위해서 번역기를 돌려서 그걸 외운 다음에 가는데, 아, 또 그런 차이가 있군요.
예. 작업 걸 때만 그런 건 써요.
아, 작업 걸 때, 어, 어, 어,
응, 응. 혹시 마음에 드는 아주머니나 아가씨가 있다 그러면 번역기를 똑바로 돌려서 오늘 차 한잔 할래?
어, 아, 아, 예,
뭐 이런 거는 번역기를 써야 되는데 우리 주문 같은 거 할 때는 뭐 손짓, 발짓, 뭐 한국말, 뭐 온갖 그 잡다한 것들을 다 써서 얘기를 해서.
아, 네. 아, 어제 그 커피숍, 오전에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고 있는데 그 앞자리에 앉아 계셨던 그 아주머니가 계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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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어, 괜찮은 분이셨는데, 어, 거하게 드시고 담배도 아주 섹시하게 피시고 그런 분이 이제 그 자리를 털고 나가셨어.
거하게 드신 분. 음, 음.
내가 나간 자리를 유심히 봤더니 담요를 두고 나간 거야. 빨간 담요를. 이때다 싶어갖고 내가 얼른 집어갖고 가지고 나갔지.
나 그거 아니다 싶었어, 사실. <laughs> 저거 에바다.
그거 말리지 그랬어.
아이, 근데 재밌거든, 그게 또. <laughs> 내가 그런 느낌 알거든.
그래서 쫓아가서 Hello 그랬더니 코너를 딱 돌아서 그러더니 한 1초 있다가 다시 돌아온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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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더니 나를 딱 봐. 그래서 내가 담요를 흔들었지. 그랬더니 아니라고 흔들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녕히 가라고 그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응. 내가 참고로 얘기하자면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10시간 버스를 타고 가면서 그 미국인 아주머니가 이게 무슨 목걸이 같은 거 계속 만드는 거야.
네. 음.
이제 처음에는 뭐 대면대면 하다가 어떻게 얘기가 됐어.
네.
그래갖고 그 다음날 그분이 하는 쿠킹 클래스에 나도 가고 그 다음날은 같이 밥도 먹고.
음. 이거 방송용이에요?
어, 어, 방송 중이지.
아, 방송용이냐고.
방송 중이지.
지금 하는 멘트.
응.
어, 그래요.
거기까지야. 거기까지라고. 뭘 원해.
아니 근데 뭔가 여행지에서 그 만난 사람과 뭔가 이게 내가 조금만 영어가 되고 이 마음의 준비만 돼 있다면 가능하다.
로맨스. 그렇지. 어. 그렇지. 나도 어제 그걸 느꼈어.
응, 응.
나는 여, 어?
뭘 느꼈지? 그걸 왜 느끼지?
나는 여행 내내 로맨스는 없겠구나.
아니야, 돼.
<laughs> 안 돼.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나는 추잡한데도 되잖아.
안 추잡하다니까.
이게, 이게 하여튼 그 여행에서는 이 뭔가 자신감, 용기 이게 첫 번째라는 거.
예. 예. 음.
실력은 두 번째.
용기, 자신감.
예, 예, 한번.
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신감.
오늘은 저기 로쏘와 정민이 우리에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아니 한 11시쯤에 도착.
거의 다 도착할 때쯤 됐죠. 아, 그래요. 2시, 8시, 예, 8시, 아, 2시간 반.
2시간 반. 2시간 반 걸리고 아마 한 11시, 앞으로 한 1시간 후쯤에는 로쏘와 정민을 거의 3년 6개월, 근 4년 만에 만나게 되고요.
그렇군요. 음, 그렇죠. 네.
로쏘는 우리나라에서 그린피스 활동가로 이렇게 있었고, 그 우리 집에 남았을 때에도 여러 번 왔었고, 정민과 커플이 되고도 우리 서로 아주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해서 내가 포르투갈까지 와서 좋은 구경도 하고 좋은 체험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 우리에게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음, 아,
반갑습니다. 재밌게 이틀을 보낼 거고요. 그 다음은 우리가 로스와 정민네 집으로 갈 수도 있죠.
그렇죠.
응, 가야죠.
가야죠. 음,
응, 그냥 시골이에요.
그렇지.
깡촌.
깡촌 한번 가봐야죠.
응, 응. 포르투갈 깡촌 한번 가볼게. 응.
깡촌은 가서 깡소주는 아닙니까?
무리됐어요?
우리 됐어요?
좋아, 좋아.
예, 좋아.
깡소주는 없어도 거기 술 있겠지 뭐.
어, 깡포도주는 있겠다.
그치?
깡와인. 아, 깡와인 한번 뭐 따보지 뭐.
창의적인데? 아, 이게 사람들한테 어떡하지? 이거? <laughs> 그, 하여튼 우리 깡촌에 가서 한번 살아보자고요.
어, 그렇지.
응. 아마 보시면은 포르투갈 깡촌이 어떤 데인지 알 거예요.
네.
약간 비포장길도 있고요.
음,
예, 뭐 푸세식은 아니지만 약간 뭔가 이 시골, 포르투갈의 시골을 보시게 될 겁니다.
네. 네. 음,
어쨌거나 오늘은 좋은 친구들이 온다고 해서 사실 마음이 설레이고 있습니다.
네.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이들이 오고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깼습니다.
아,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음,
그러면은 오늘 그러면은 우리는 로스와 정인 만나서 북쪽 해변도 갈 거고 바닷가에서 와인도 한잔 할 거예요.
예. 그렇지. 북으로 갑시다.
응, 북으로.
음.
오케이.
그러니까.
음, 북 넘어가는 거야, 우리는.
그러니까. 할 얘기가 없어요, 이제.
예.
오늘 좀
얼굴에 지금 화면으로 봐서는 얼굴이 많이 탔죠?
너무 뒤로 좀 빼지 마. 내 얼굴만 커지는 거 같잖아.
아니, 아까 이렇게 했더니 너무 커진 거야. 그래서 이거 아니다 싶었지.
아니, 그러니까 난 가만히 있는데 내 얼굴이 자꾸 커져.
그래서 뒤로 아, 의식하고 있었네.
아, 나는 몰랐는데 계속 내 얼굴이 커지더라고.
어, 그걸 의식했었구나. 말을 하면서.
어떡하겠어.
음, 네.
그래요. 이제 여행이 좀 익숙해지고 뭔가 이렇게 일상으로 이제 되돌아오는 듯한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또 익숙해서 편하고요.
네.
그래도 또 집 밖을 나가면은 전혀 볼 수 없었던 경치, 사람들, 말소리, 갈매기들도 좀 다르게 우는 것 같아, 얘네들은.
음. 그러니까 나 갈매기 우는 거 내가 찍어서 올렸잖아. 고양이 소리 내는 갈매기.
그치. 응. 포르투갈 갈매기들이라서 그런가.
예. 어, 참고로 이 나자레는 아시아계 사람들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응, 한 번도 못 봤지, 아직?
우리 외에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응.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는 진짜 그 지역 그 포르투갈 사람들의 어떤 관광지이거나 그런 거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응. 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저께 우리가 해변에 좀 있었는데 지금 해변가에 뭐 이렇게 요번 주말에 무슨 일이 있을런가 봐요.
예. 음.
무슨 예.
뭔가 설치하고 있더라고요.
뭐 화장실, 이동식 화장실도 만들어지고 있고 무슨 건물들, 뭐 판매대 같은 것도 만들어지고 계속 관광버스들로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현지인들이 다 내려.
예, 예. 무대도 설치돼 있고, 예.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가 현지인들이 애정하는 뭔가 이 곳이라는 거지.
그렇지요. 예, 예.
요거 재밌어요.
어, 재밌더라고요.
뭔가 우리가 외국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마치 꼭 무슨 어디라고 해야 되나?
어,
우리가 애정하는 휴양지 뭐 불국사에
어, 경주라든가, 아니면 통영, 뭐 그런데, 관광버스.
경주 불국사 그러니까 현지 그지 동피랑 마을에 갔는데 외국인이 온 거야.
어, 어, 맞아.
그게 우리가 외국인이지. 그 현지인들만 아는 애정하는 그런 곳에 외국인이 탁 오면 우리가 야, 저 사람 어떻게 왔을까?
그렇지. 음,
근데 우리도 아마 그럴 거야. 저 새끼들 저것들
그랬지요. 어, 여기를 어떻게 알고 왔지? 막 그런, 응?
뭔가 또 나도 좀 튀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많이 튀지. 응, 나도 튀고. 응.
그래. 아직 동양인을 우리밖에 못 봤어요. 나는 호카곶에서는 그래도 좀 봤거든, 동양인들을.
응? 그랬지, 거기는.
중국말 하는 사람들도 왔었고, 일본말 하는 사람들도 봤는데, 여기서는 아직 못 봤어요.
어, 맞아. 거기서는 봤어요. 어,
우리가 그러니까. 그만큼 낯선 이방의 세계로 깊이 들어왔다는 것.
음, 그렇지.
깊이, 깊이. 아, 이거 왜 이러지?
괜찮네?
오버하네, 또.
오버하면 안 돼. 배 가려야 돼. 배 가리고.
음,
그래요. 하여튼 오늘도
시간이 너무 가네.
즐겁게 또 하루의 여행을 시작을 해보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주말 또 맞이하시길. 내일이면은 이제 주말이 되는 거죠.
오늘 금요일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금요일 저녁이니까 아 이제 불금이네요.
불금이네.
불금.
예.
그래요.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우리도 좋은 친구들과 함께 또 재미난 이야기 만들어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상 50대 아재들이었습니다.
아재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꺼야지.
아, 그러니까.
그게 딱딱 안 맞아.
아, 그래. 아.
안 꺼지.